빠바오. 너무 좋은데 숙소가?
아니, 조금만.
아, 개빡세네.
뭉치야, 너 이거 닦고 있을래? 우리 코너.
오, 좀 잘하네. 둘, 셋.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안경 없이 수영.
여기 와봐봐. 내가 다 가서 한번 찍자. 안녕. 안녕. 오, 다 떨어지고 있구나. 아.
아, 너무 좋다.
오.
와, 이노야, 이노.
얼굴 개쩐다.
손잡기 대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하나, 둘, 셋.
아, 지금 힘 진짜 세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저기 가야비 지금 딱 뒤집기 너무 좋다.
잘 엎어버려. 그만해.
다시, 다시, 다시. 아, 살 빠지겠다.
그만큼 먹을 거잖아. 야, 우리 잠시 대결하자. 아, 진짜 들어가는 거야?
아, 진짜 들어갈게.
안 들어가면은 김영랑 초크 물안에서 맞기야.
오케이.
<laughs>
하나,
하나, 둘.
잠깐, 근데 이거 지면 뭔데?
둘, 셋. 잠깐. 어?
꼴등 뭐냐면 설거지?
땡초.
아니, 청소기 돌리기.
아, 설거지 줘. 아니, 나는 근데 청소기는 승호가 돌렸어.
해야지. 야, 자기가 하고 자기가 해야지.
승호가 줬으니까 그거는 승호가 돌려야 돼.
어.
내일 아침에 라면 끓이기.
아, 그래. 그래. 1등 아무것도 안 하기.
집에 가.
1등 집에 가기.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가기. 집에 가기. 집에 가기.
집에 가기.
자, 1, 2, 3. 뭐야? 내가 1등이지?
야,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나 더 할 수 있었는데 다 올라온 줄 알았어.
야, 한 번 더 해.
자, 1, 2, 3.
나도.
아, 눈에 들어갔어.
어머, 미안해. 괜찮아? 어머, 괜찮아? 너 복수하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아, 그랬어.
야, 진짜 들어갔네.
야, 영아.
괜찮아? 영랑, 영랑, 아, 앵글 앞에 영랑, 앵글 안에서 아빠해. 앵글 안에.
어디야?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잠깐.
네가 올라오자마자 눈에 맞아서 지금 눈이 되게 아파.
이거 꼴찌 누구야?
각소림 각소림. 설거지. 가자 이제. 아 재밌었다. 야 이거 잠깐이었는데 되게 재밌었어.
영상 또 컨텐츠.
아 나온다.
아니 내가
김치. 김치구나. 누나 너무 올린다.
지금 카메라 앞이라 그런 거야? 왜 이렇게 손을 떨어?
우와.
나 이거 볼까? 나 어디 갔지?
여기. 맛있어요 고기.
여기다.
와 씨발. 고기. 가나이처럼 나는 나에서.
에이 예.
아 안되겠다. 나 너무 찍고 있다.
아야 없네.
나 화면에 나오는 줄 몰랐어. 옷을 입어. 씻고 올게요.
얘 무슨 살이야?
뭐랑 뭐가 무슨 살이야?
무슨 살이야?
무슨 살이냐고?
무슨 살이냐고?
오늘 살했냐고?
삼겹살이냐고 목살이냐고. 아 무슨 살이냐고? 삼겹살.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면 두 그릇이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아무 반응 안 해주냐?
괜찮아. 우리 구독자분들이 반응해 주실 거니까.
대학교 1학년 때 텐션이야, 영상이.
나는 너는 무슨 텐션이야 그건?
여기 중에 제일 친해 니가.
Oopsie doopsie oopsie.
너네 진짜 부지런하다.
왜?
계속 안 하니까 엄청 움직이네.
네가 일을 안 한 거지.
스파클링 처음.
아 근데 탄산 있는 거 뭐 하는 거야?
스파클링 저가 달라져.
아 조용히 해.
여기 말했어 방금.
아 진짜.
진짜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몰랐는데.
나도.
수린이와 나의 영원한 사랑을 위하여.
영랑인데? 영랑인데?
아 절대 안 쳐.
이게 다 채웠잖아.
틀렸어? 야, 너 먹는 거 다 지켰어.
야, 근데 팬티까지 보는 거 아니야?
진짜. 어 깜짝이야.
아, 진짜. 아, 무서워.
왜? 귀신인 줄 알고. 저래.
야, 무서워할 수도 있잖아.
안돼 안돼.
약한 거 안 돼.
야, 거의 이거 너 원캠인데?
아 씨발 나 저러고 있었는데 혼자 나는 다 얘 찍고 있는 줄 알았어.
아니, 거기 뭔지 알아? 얘가 앵글 갔을 텐데 아무 말 안 해줬다는 거야.
나는 어필하는 줄 알았어. 어필하는 줄 알았어.
뭐라고 하는데?
회계사야 이거.
어. 알몸까지는 아니야.
아니 반납.
반납. 자, 밸런스 게임. 질문을 한번 카메라 한번 보여줘.
키스하는데 트림하는 사람, 섹스하는데 방귀 끼는 사람.
그러니까 위로 난리가 날 거냐 아래로 난리가 날 거냐.
나는 나도 생빵.
생빵. 난 키스보단 생빵.
트림은 바로 들어오잖아.
생빵은 날아갈 거 같아.
네,
엉덩이가 내 쪽으로 향하지 않으면.
아 그치 맞아. 엉덩이가 얼굴을 향할 일이 뭐가 있어?
되게 웃고만 있어.
나는 두 개 다 좋으니까 해봤으면 좋겠어.
좀 해.
맞아.
둘 중 굳이 나은 사람을 고르자면 코 파고 나한테 묻히는 애인데 엉덩이 긁고 그 손으로 내 볼 꼬집는 애.
아!
난 둘 다 좋아.
넌 왜 둘 다 좋아?
귀엽잖아.
어?
코딱지 너한테 묻히는 게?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응 아니야 이러고 여기다 붙여.
귀엽지?
그 다음 뭐였지? 여기 엉덩이 긁고 이렇게 묻히는 사람?
아! 아, 엉덩이 나.
엉덩이 긁고 내 볼 꼬집는 애.
아.
나도
나도
발가벗고 명품관에 들어갔을 때 원하는 물건이 공짜. 첫 번째, 발가벗고 들어간다. 두 번째, 안 들어간다.
발 벗고 들어간다.
에? 당연히 들어가지.
무조건 들어가.
왜 안 들어가?
난 안 들어가.
나 오늘도 거의 발가벗고 있어.
매장에 이성. 둘 중 더 손절하고 싶은 친구는 은근슬쩍 자기 자랑하면서 남 까내리는 친구. 자기 할 말만 하고 카톡 읽고 쉬는 친구.
그거 우리 모두잖아.
그러니까 우리 모두잖아.
그러니까.
니네가 똥이 진짜 너무 마려워. 근데 그거를 밀폐된 엘리베이터 안에서 똥방귀만 끼기.
어.
소리가 나?
소리가 안 나도 넌 줄 알아. 냄새가 너무 지독해.
한 명이 토해.
근데 그렇게 좋아하는 건 항상 유진이잖아.
근데
<laughs> 비위가 약해가지고.
그거 대 횡단보도 건너다 그렇게 싸우고 가. 자국을 헨젤과 그레텔처럼 자국을 이렇게 남겨.
아. 아.
아, 똥을 싸?
야, 그럼 1바가 낫지?
그치, 똥 먹기가 낫지.
근데 이거는 그냥 사람들이 막 다 집중하진 않는 거지.
잠깐이잖아.
너 혼자 건널 때.
너 횡단보도에서 누가 똥을 이렇게 싸우면 너 집중을 안 할까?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없다는 거야.
아니 근데 그 엘베가 어디 엘베에 따라 달라.
언니 직장.
어디 엘베?
회사.
나 아는 사람 있어도 엘베.
계속 봐야 될 사람들이면 똥방구를 끼는 게 조금 더 창피할 것 같아. 차라리 그냥 모르는 사람들한테 똥녀로 찍히고 말래.
그럼 전
똥 안 먹었는데 먹었다고 소문나기. 네? 똥 살짝 먹기.
먹었는데.
<laughs> 근데
난 소문나는 거. 나는 먹기 싫어.
난 소문나는 거 나도 먹기 싫어.
나 살짝 먹기.
그 소문나면 왠지 어디든 불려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똥 먹은 사람으로?
아, 똥 먹은 사람으로? 똥 먹은 사람으로.
유명해질 수 있잖아.
야야 그만해. 더할 것 같아. 그만해. 그만해. 야 더러운 거 그만해.
들어간 거 그만해.
더러운 거 그만해. 네 남자친구가 1초에 한 번씩 말하는 사람? 하루에 한 번만 말해.
1초에 한 번씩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마디 하면 100마디 하는 사람.
난 하루에 한 번 말하는 사람 할래.
나도 하루에 한 번. 근데 하루에 한 번이면 약간 기대될 것 같아.
오늘 도대체 무슨 말 할까?
무슨 말을 할까?
샤워 한 달 안 한 사람이랑 섹스하기 대 양치를 한 달 안 한 사람이랑 키스하기.
야. 아! 존나 만들 때마다 존나 끈적끈적할 것 같아.
그러니까 쩍.
옆에서 기도해줘.
쩍.
나는 그냥 키스.
근데 그 키스 걔가 똥 소문 안 날려고 똥 잠깐 찍어 먹었네.
아니. 아. 근데 그걸 나는 모르잖아. 소문이 안 났잖아.
몰라, 저 몰라. 소문이 안 나서
소문이
아, 소리 안 났지, 소리
몰라.
모르잖아.
안 났지.
나 모르니까 괜찮을 것 같아.
괜찮아.
근데 하다 보니까 약간
근데
똥내가 나는 거지. 근데 입에서 똥내가 나는 거야.
그게 그 똥인지 그러면 이빨 안 닦은 건지 난 모르는 거잖아.
어, 맞아, 맞아. 똥인지 몰라.
아, 그럼 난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냥 모른다면.
근데 건더기가 있을 거 아니야.
너 먹으면 건더기 같이 남아있니 그게?
그럴 수도 있지.
똥을 찍어 먹었는데 왜 남아있니?
아니 그럴 수, 아니 아니야.
진짜 야!
와.
진짜 너.
아, 왜 저래? 이상형 팬티 속에 내 손, 내 팬티 속에 이상형의 손.
팬티 속에 이상.
난 둘 다 좋은데?
숨을 쉬고 대답을.
너무 거 주물러서 뭐해?
뽀얗고 좋은 피부 대 숱이 많아 풍성하고 윤기 나는 머리.
피부 대 머리?
난 피부.
피부.
나도 피부.
피부 대신 대머리가 되는 거야 그러면?
빛이 나.
이상하지?
사람들이 태양이 이렇게 가까워 이럴 정도야.
그런 머리.
2K 태양.
그 정도 머리.
야, 피부에 진물이 나와.
<laughs> 난 차라리 머리가 빛날래, 진물보다.
그러면 진물형 살짝 찍어볼게.
아, 왜? 더러운 거 그만하라고. 더러운 거 그만하라. 아니.
아, 근데 나 한마디만 하면 안 돼.
뭐?
영상 찌찌가 너무 보이거든.
그러면 찌찌 보여주는 친구 대 찌찌 만져주는 친구.
보여줄 친구가 낫지.
야, 보여주는 게 낫지. 야, 내 찌찌를 왜 만져?
씨발. 왜 만져줘?
내 찌찌 보여주기, 친구 찌찌 보기.
친구 찌찌 보기. 아, 그럼, 아, 야, 씨발.
지금도.
근데, 아, 씨발.
야, 넌 네가 보여주는 타입이잖아. 너도 보여주는 타입이고.
나? 난 찌찌만 보여주지 않아.
그거 뭐 보여줘?
전체로 전체.
둘 중 하나를 고른다면 평생 ETA 안 듣기, 평생 히릿 안 보기.
어? 힐이 안 볼게.
<laughs> 완전 ETA.
왜?
지연이가 여친이랑 헤어지는 날.
얘도 지거 안 볼 듯?
ETA 들어야지.
어, 그래 그래.
어떻게 안 들어?
야, 뭐든지 손으로 할 수 있는 거랑 뭐든지 입으로 할 수 있는 거야.
손.
손.
먹을 때도 손으로 먹어야 돼.
어, 손.
입을 못 써.
그럼 손으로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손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죽는 거잖아, 그대로.
하나잖아.
<laughs> 그러니까 반.
근데 입이 없으면 똥을 못 먹잖아.
아.
야, 너 똥 먹어?
내가 애인을 때리는 플레이, 애인이 나를 때리는 플레이.
보고 싶은데.
근데 무조건 둘 중 한 명은 바지 입고 가야 돼.
야, 그럼 때려야지.
때려야지 그러면.
1번 부모님 앞에서 애인이랑 진한 키스하기.
어떻게 될 거야?
2번 애인 앞에서 이성 친구랑 뽀뽀하기.
두 번째지.
아, 난 두 번째 할래.
너 애인 앞에서 영랑이랑 뽀뽀할 거야?
아, 이거 영랑이는 할 수 있어.
근데 영랑이가 한 달 동안 샤워 안 했어.
영랑이가? 아, 좀 씻어! 왜 안 씻어? 아, 더러워 죽겠어, 진짜.
아.
주사 이건 이해할 수 있다. 1번 술 먹을 때마다 연락 두절되는 애인. 술 먹을 때마다 울면서 전화 5시간 하는 애인.
술 먹으면?
화장실 하는데 나 분명히 똥 안 찍었는데 똥 찍어 먹었다고 소문났어.
한 번만 찍어 먹게 해주라!
야, 너 진짜 똥에 꽂혔다 지금. 야, 이건 구독자들이 싫어할 것 같아.
더러워.
더러워서.
웃긴데?
웃기긴 하지.
우리 오늘 마무리로 가평 이행시 했어.
가평 이행시?
하나 둘 셋 가.
가.
가연아.
하나 둘 셋 가.
하나 둘 셋 평. 땡.
하나 둘 셋 가.
백유진.
하나 둘 셋 평.
들어가.
성공!
저는 힘내.
가연아. 가연아 수고 편지 볼래?
이목 걸리고 구독자 수 줄어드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그니까 회계사에 발라 올리고 이제
나 그럼 이제 거래처에서 과장님 있다고 유튜브 잘 봤어요.
언제 한번 봐요.
뭘 봐? 언제 한번 벗어봐요.
근데 미안한데 내가 지금 쿠션으로 가리고 있잖아.
아.
내가 진짜 악착같이 버텼는데 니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말을 하지.
끝 하는 순간 애들이 점점. 과장님 한번 봐요.
과장님 한번 봐요. 너무하지 않냐?
아, 왜?
과장님께 전하는 핑지.
남의 찌찌가 내가 성스럽게 웃음 지고.
야, 근데 이건 진짜 문제가 될 것 같아.
그니까
이거는 편집해야 될 것 같아.
왜?
내가 찢어지게 웃어놓은 거야, 편집하면.
아니 당사자가 불편하고 모르겠어. 당사자가 괜찮다는데.
그러니까 내가 괜찮다는데, 내가 괜찮다는데.
당사자가 스스로를 희롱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아, 스스로 희롱하는 건 괜찮지.
괜찮지. 저 괜찮습니다. <laughs>
전 즐겁습니다까지 해줘.
재밌습니다. 즐겁습니다.
아, 자기 진짜 좋아하네.
찌찌 성애자.
핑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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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핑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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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핑치
핑치 핑치 핑치야.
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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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지야
핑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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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치
아니, 가서.
핑지야
지금 찌찌 얘기를 한 시간 동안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지금 다.
아, 근데 이제 너무 들으니까 핑치가 아무렇지도 않아.
그치, 아무렇지 않지.
귀여워. 나는 나중에 얘가 편집할 때 어느 만큼 살릴지가 더 무서워.
그니까
그러니까.
얼만큼 살릴지가.
나중에 제정신으로 보고 이걸 세상에.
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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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지.
나 너무 끔찍할 것 같아.
이제 인사해.
전 칠어요. 전 칠어요.
가서 자자 이제.
안녕.
안녕.
Good morning.
정말 나를 어디까지 매장시키려고 하는 거지, 영락아?
돈 많이 벌고 일 적게 하는 일 뭐냐고 물어보니까 마약상이래. <laughs>
맞는 말 해줬잖아. 맞는 말이잖아.
어딜 찍는 거야, 영랑아? 아, 가연이? 가연이 찍어, 가연이.
저 새끼 카메라 뺏어서 부셔버려.
이제 나를 가져봐. 이제 나를 가져봐. 지금 나가는 거지?
영락아 그 밖에 풍경이나 한번 찍어라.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여기 카페 아니야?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요.
네?
너무 너무 예쁘네요. 와, 풍경 지린다.
나 CD 씌워줘, 수지 얼굴.
아, 우리 다 같이 인사하자.
손잡아.
손을 왜 잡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 같이 인사할게요.
아니야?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조심히 가라. 가평 안녕.